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씩만. 여러분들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3연패 했고요. 자 그래도 어일 무로 적자. 어일 무로 적자. 어졌지만은 일 무로 졌고 자펠레소커3대2로두 번지고 2대2로 어, 무승부에서 승부차기. 자 마지막 게임이 될수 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 좋아요 지금 500 500 분이 보고 계신데 좋아요가 110개 좋아요가 110개라고 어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500 분이 보고 계신데 좋아요가 110개 어 7전 4선이에요 와나 그래도 승부차기 온거 완전 만족 후 승부차기 온거 완전 만족하고 매 경기 두 곳이 넣었다는 거더 만족 후 어, 나는, 나는 이 정도면은, 어, 지금 너무 만족하다. 어, 어 재밌는 게임이었다. 어. 하카키. 아리가또고자이마스. 난 눌렀디. 일무 없어보여, 그냥 3패로 쓰자. 오, 3패 깔끔하네. 오? 자, 1승 차례, 1승 차례. 아깝다 그래도 재밌어요. 아이고, 큰 그림 4연승까지. 와, 이 중앙을 어떻게 막아야 될지 모르겠다, 어? 이야. 이게 참 사람마다, 사람마다 플레이 스타일이 다른 게 너무 신기해. 타카키는 이제 중앙에서 이1 패스만 원툴이거든요. 또 어떤 분은 헤딩 원툴. 어? 또 어떤 사람은 막 노골리만 노리고. 어? 또 어떤 사람은 막, 어, 어, 막, 막 어? 어? 뭐, 뭐, 뭐 어? 어? 막 로빙수로만 노리고. 하, 참 사람마다 다 달라잉. 상대 엄청 잘해. 상대분 프로 게이머, 일본 프로 게이머입니다. 지금 어그 뭐죠? 드림팀 랭킹이 지금 14위고, 저번에는 4위까지 올라갔죠. 지금 14위 맞나? 노골상 지면 부, 좀 분해하기라도 하자. 이걸 만족하면 어떻게야? 와, 나는 어이 사람 프로 게이머야. 나이정도 너무 만족. 나한 골도 못 넣을 줄 알았어 오늘. 어탁하키 방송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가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어 칭찬 많이 해주시고 화이팅 하라고 해주시고 한번정도 봐달라고 해주시고 <laughs> 타카키들 타카키가 레바보다 잘하려나요 이거 뭐 우리 타카키쿤이 들어면좀 기분이 언짢을 수 있겠지만 한국말이니까 그냥 할게요 저는 레바 영상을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타카키 영상을 최근 들어서 몇번 봤는데 레바보다 타카키군이 약간 어 실수가 조금 잦더라고요 어, 실수가 좀 많아 어, 레바쿤은 약간 어좀 좀어 진짜 한끗 차이로 이게 안 뺏겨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고 어 타카키는 실수가 좀 음, 많더라고 어 레바는 기계 같아 우리나라에는 위닝 프로 게이머가 없나요? 이, 이 지금 없을걸요? 어, 타카키는 채팅 읽어주시는 시스템이고 많이 마구마구 채팅 당겨서 집중 못하게 해주세요. 어 근데 욕하면 안 되고 여러분들 좋은 말씀으로 좋은 말 좋은 말씀으로 방해하는 거 괜찮다. 너 다음에 다시 타카키는 해볼 만한 느낌적인 느낌인데 어렵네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요거 맞게임하기 전에 여러분들 말씀드리면은 나는 진호님이 이길 거 같은데. 어 진호님이 이기실 거 같은데. 어, 좀 감히 건방지게 말씀드리면 진호님이 이길 거 같은 느낌이야. 자 집중 집중. このゲームの解説は、元日本代表ミッドフィルダー、北沢さんです。北沢さん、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はい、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まず、ファーストハーフ。いやー、ノールストップ인데、ペースを押されて、ペースラネ。されルトナシタルト対グリーラムイナイテッド。 こ 진짜 잘 비빈다. 오 아, 일본인데. 오, 아야야야, 센터에 잡아야 돼. 다리 이렇게 된다고 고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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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지 요금만 노려 지금. 오로지 요금만 노리는데 들을 게 당하네. 진짜. 와, 알면서도 당하네. 뭐, 어디 저렇게 멀리 있는 애로 커서를 잘받꾸지어세왜안 하던 걸 안하던 거니까 못맞겠잖아요 와, 아, 와, 갑자기 안하던 걸 하세요. 내네 경기만에 왜왜왜 왜, 안하던 걸 하시지? 오 어. 어, 이런 거안 하시는데 이거. 아 어. 어, 깜짝 놀랐잖아. 벌써 먹혔잖아. 모

지금 4승하고 3승을 했기 때문에 약간 안 하던 것들도 막 섞어서 하시는 것 같아 조금 여유가 생긴 거지 이제 메시 김희와 진짜 수비 뚫기가 너무 힘들다 룸메닝에 가라 룸메닝에 룸메 가라 룸메닝에 김희히 オルルルナススタトトとしてはカジャージャーー、ね、セッッップレーのチャンななんかかかも作りりやすくなりますくまららねメメリゲリズムムを刻むメッシーからムバッペジャーグルシーあーどうも戻ったサイダークマロィい立ちはだかります。 골문에서 더블터치로 해야겠다고 하심 타키, 타카키 왈 아. 우리 홀림이 일본어를 또 잘하시기 때문에 이러다가 타카키가 갑자기 노글리슛 쏘는거 아니에요 어. 아 노글리슛 한번도 못해고 끝나갔다 너무 수비를 잘하셔가지고 저 맞게를 내지 아 맞게를 내노글는 안되는데 음 <목소리> 쇼트 익히면서 네 사메시 도라 おすごいねさあカウンターのチャンスになります。ああフィ <laughs> ジカル実はわあシミジャンう。ゾウベッケンバーは。わあフォルトナスタルトはロングカウンターが特徴ということなんですが。 この戦術、どの辺りが重要になってくるんでしょうかまずはしっかりあ、セントウェイ、振り抜った、クラタイゴ。これで2点差。いや、アナドンが着る。すールハントロー吸いいドンキー,ー,トーがいる<ー>でしょう。

この辺の駆け引きはやっぱり見ていて、ワクワクしますよね。抜けてくる。ああ、茶番だね。ああ、フシュート。決まった追加点。あーあー。はあ、茶番だね。決めてきました。 わあ、今、ダブルトッチ1、2やいやー、ディフェンダーを揺さぶってコースを開ける、そこにすかさずシュートを打ってきますからね、イメージ通りのシュートだったんじゃないでしょうかね。あー、どうもじゃれー、どー。さあ、ブリーダムユナイテッド、3点差までその差を広げています。わうわー、もうや、おでがす、エディー。さあ、カウンター、スピードを上げたいところ。シュート、シュフー。

이거 어와 어? 나중에 수비 어떻게 했는지 공부를 좀 해야겠다. 미쳤다. 우 코너킥. 어, 어 이런판단요 어, 이거 대지도 않는 패스를 갖다가 이 아유. 와 ボル나ナ타르토가がこの残り時間ビハイン의での状況でどういった意識が大事なんでしょうかそうですね。うわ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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うわ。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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소리도> 와... いやや、ペナルド、ペナルドバカエジンバイ、ここは確実に決めてきましたしっかり逆を狙ってきましたよね、いいキックでしたよね。さささあああブリームイ現在圧倒的な強を見せていいますここでカウンタタが メッシ、トルトナシタルとカウンターを仕掛けます。メッシからムバッペ、勝負なし。さあ右へ預けて。あー、じゃあハンコルメイユソ。 아 <목소리도> 와, 프로든 가약과 まさ대 노리민도 얍삽이더 터서 주세요. 더 터봐 <목소리도> 아무나 쓰다 이거 이 타이밍 이 찾기도 참 힘든데 이거 이게 팀이야. 어? 터터요 진짜 신나는 간 팀이야. 야, 갑자기, 야, 야, 갑자기, 나 디비전에 나로 돌아왔다. 지금 어, 어막 하기 시작했다. 야, 너무 마음이 편해졌네. 아주 그냥... 아까 비교해서 각성한 듯... <laughs> <laughs> 잠깐 봐, 와, 더터 이 폭이 이렇게 넓어. 난 충분히 내가 서 있으면 못 잡힐 거라고 생각이거든. 야, 더터 폭이 이렇게... 이렇게 커?

コンプリーンプロ度、もう一度、も相手のマークをうまく外し確実に打ち込んできました。北度、さん、このゴールどうご覧になりますかラストパスからう一度、もう一度、もう一度、もう一度、もう一度、もう一度、もう一もう一度、もう一もう一度、もう一度、もう一けもう一なもう一度、もう、えー度、もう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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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度、えう、ー、え度、もう一度、もう一い一度、もい一度、 라에노 스루 파스 찬스. 하지만 노글코는 마음속에 불씨가 커지고 있죠. 오늘 디비전 비사. 라이렇아된노 마당에 살인 태클 가시죠. 어, 우리 교체하자 지금. 자네스이마르 가고요. 어, 데비드 비어. 볼로비디가 좀더 뛰자. 노글린 한골만 아 한번만 시도라도 해보고싶다 와 수비 뚫는게 너무 어려가지고 상대는 그냥 이 수를 먼저 이기네 아, 아, 아 너무 잘해 제가 아까 전에 진호님이 어, 이길거 같은데 라고 했잖아요 갑자기 이번판은 또아이 아, 지노님이 질거 같기도 하고 어? 넘버 아? 세 오리콘 스타트와 이 세컨드 하프의 조하인 에헤헤. 고민 너무 아지 마. 고민아지 마. 이けばいけません 고민, 고민, <quie> 와, 드리블도 천재야. 오호. 지 정당한 몸싸움으로 습니다 왜? 누구야? 심판! 레프이 왜? 왜왜왜왜왜왜 왜? 왜? 뒤꿈치 자를게. 내가 어더이 자를게. 왜? 보르 아, 이거 잘 됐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아. 바케레르. 베링무에 마라도나 헤더. 야, 미친. 내가 패스해 줬다. 타이밍이 아니ませんでした. 자, 카운터를 셌해습니다

야 진짜 패스 돌리는 게 너무 와 미쳤다 너무 잘한다 이. 왜 실수가 안 나오냐 어 김다와 잡아 잡아 아자 이제 시간 많아 어, 20분이면 충분히, 아, 충분히 네. 내가 내골는다 내가 어, 두 경기 동안 내 골밖에 못 넣었지만 자노리이가니다노리이노리이 가네

와, 진짜 드리블왜 이렇게 잘해? 드아을 어떻게 하는 어떻게 하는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게하게 하는 게 하는 이하이게잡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거잡 ポルトナ・シタルとカウンターを仕掛けます<ー>ベこのボールをカットしますここからカウンター早いでしょうわサイドのスペースを使いますいいボールですねシュートーさあ一気にカウンターマラドーナーーここは繋がりません負けレレ じゃあ、どこにかみだ、どこにあはーい、カミオーレバンドフスクからロマーリオ。ベッカム。どこにタッチしちゃったや、や、ちゃばやっしゆーいこれは、どこに行くか。 대박! 나자가! 반판이면 몰라도 다전제는 없는 오랫동안에. 프로들이 유리할 듯! 아 그럼요! 자, 마지막에 잠깐 요거, 요것만 거요 교체할게요, 여러분들. 이거 너무 비매넌가, 이거? 한번한골이라도 넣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거야, 이거. 어. 비매넌 아니다잉, 홀란드! 음. 자, 홀란드 머리 한번 노려봅니다잉, 홀란드! 정확했어! 홀란드! 빵크! 와! 바로 앞에서도 막히네. 네스 자, 디 타임은. 자, 홀란드 아! 메이마르 우마이니 니다에라이타시카 에유. 이야, 역반 잖 아, 너무나도 수고하셨습니다. 아. 자 마지막 게임은 아주 기가 막히게 처발처발하면서 추발 <목소리> 렉은 안 느껴지시는지 아이 정도만은 이 정도 어 가지고 렉이 있다고 하면 안될것 같습니다 어이 정도면은 근데 이제 누구냐에 따라 다르죠 어 물론 저와 타카키우랑은 나쁘지 않았어 근데 또 어떤 분이랑 타카키랑은또 렉이 있을 수도 있고 저는 이 정도로는 렉이 있다고 말하기에는 어 우리 평소에 있는 렉 정도 자호소간 <목소리> 아, 타카키, 너무나도 수고하셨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